범죄 혐의가 너무나도 많은 권성동이 출국 금지된 상태에서 오늘 특검에 출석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네.
이 뭐 범죄 혐의가 우리가 그동안에 다룬 것만 해도 너무 많잖아. 통일교로부터 큰 거 한 장 받았고, 돈이 들어있는 쇼핑백 2개 받았고, 통일교 그 경찰 수사 정보를 통일교에 미리 알려주고, 전당대회에 통일교 조직을 동원한 혐의를 받고 있잖아.
그렇죠. 네. 아, 많다. 예.
많단 말이야. 이 죄 많은 권성동이가 오늘 특검에 출석하면서 이 와중에도 정치 탄압 프레임을 만들어냅니다. 권성동이 아 진짜 스트레스인데요. 잠깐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특검 측이 제기한 각종 의혹에 대해서 저는 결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당합니다. 특검은 수사 기밀 내용을 특정 언론과 결탁하여 계속 흘리면서 피의 사실을 공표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저희 명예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특검이 무리수를 쓴다 한들 없는 죄를 만들 수가 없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야당인 국민의힘의 뿌리를 뽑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가서 있는 그대로 소명하고 저희 당당함을 입증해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영호 본부장한테 대선 전 정치자금 1억 원 받은 적 있으십니까?
여러 번 밝힌 바와 같이 통일교 관계자로부터 어떠한 금품을 수수한 바가 없습니다.
야, 근데 너는 지금 증거가 너무 많어 임마.
아.
아, 우리가 다룬 것만 해도 한두 가지가 아닌데 다시 한번 그 권성동이를 위해서 짧게 몇 가지만 좀 자료 한번 좀 보고 가겠습니다.
그렇지. 네. 네.
예, 자료만 잠깐. 자, 이 다이어리에 적혀 있는 거야, 임마.
자, 통일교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이죠. 권성동 점심 2022년 1월 5일 서울 여의도 땡땡땡 큰 거 한 장 서포트.
서포트 있었죠.
예, 이거는 뭐 진술과 증언이 아니고 다이어리에 적혀 있어.
아니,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권성동이는 해명하겠지. 저기를 파전 같은 거 큰 걸로 한 장 먹었다. 그 얘기가 아니다. 그 수준이야 지금.
나 전 먹는데 윤영호가 전 찢어주더라.
그렇지. 큰 걸로 한 장 해주더라.
큰 거 한 장 서포트.
<laughs>
중자 소자가 있었는데.
자, 그리고 또 있죠.
네.
자, 그리고 통일교의 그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하고 권성동이 이제 문자 메시지를 그렇습니다.
문자가 있잖아.
윤석열 후보를 위해 잘 써주세요라고 권성동에게 윤영호가 보냅니다.
아,
문자가 있잖아.
문자를.
저게 큰 거 한 장 서포트 밥 먹고 나서 저걸 보냈다는 거죠?
그래,
맞습니다.
예.
문자가 있잖아.
예.
자, 그리고 또 몇 개만 보자고, 몇 개만.
윤영호가.
네.
자, 그리고 통일교 윤영호가 특검 가서 진술한 내용이거든요. 2022년 2월에서 3월 권성동이 한학자 총재가 기거하는 천정궁 경기도에 있는 거요.
네.
거기 두 차례 방문해서 쇼핑백을 받아갔다. 그때 권성동이 한학자 총재에게 큰 절을 하고 쇼핑백을 받아갔다.
예.
저 쇼핑백을 건네주는 그 과정에 대해서도 디테일하게 진술했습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예,
예, 상세해.
상세해요.
그렇습니다.
이건 뭐 방법이 없어.
네,
봐봐.
한학자가 정모 총재 비서실장한테 주고 그 사람이 또 재정국장한테 주고 재정국장이 윤영호한테 준 다음에 윤영호가 권성동한테 전달.
그렇죠.
네. 이것도 끝났잖아, 이 자스가.
자, 저거는 보면은 윤영호 씨가 쇼핑백 2개 주는 것만 봤다. 어? 그 내용물이나 이런 거는 모른다라고 얘기했을까요? 진술하면서. 근데 저만큼이 나왔잖아요, 지금.
아, 네.
네.
김건희 목걸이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권성동이가 최대한 거짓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예.
아, 그럴 수도
아.
저
있겠다.
아, 그래?
정도를 얘기했다라는 거는, 예.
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쉬, 쉬. 아.
권성동이는 틀림없이 그렇고, 아니 쇼핑백에 거기 돈이 들어있었던 게 아니다.
아.
통일교 신문지 주더라. 뭐 이렇게 또 얘기할 거거든, 틀림없이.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예.
아, 좋다.
예.
권성동 들어가서 나도 보도 다 보고 하니까 윤영호 씨도 못 봤다 그러지 않냐?
아. 어.
쇼핑백만 봤지.
그렇지.
아, 좋네.
근데 권성동이 이제 센 척을 많이 하는데 안에 들어가면 이미 압수수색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예.
그렇죠.
본인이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이 나올 거고 아까 결백하고 당당하다라고 저렇게 뻔뻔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그 택배기사님의 녹취 있잖아요.
다 있어요, 저거.
왜 윤영호 조사받고 나왔는데 그걸 무슨 도둑고양이 무슨 소시지 훔쳐먹듯이 조사 끝났어요?
네. 네.
이거 얘기하면서 만나려고 했잖아요.
다른 전화기로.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 증거인멸의 우려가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에 권성동은 전 구속을 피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네.
지금 아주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봅니다.
실제로 이번에 말 맞추기 정황, 증거인멸의 정황이 새롭게 나온 게 있어.
또 새롭게.
또 나왔구나.
또 새롭게 나왔어.
예.
권성동 지역 국회라든가 지역 사무실 압수수색을 특검팀이 했잖아요.
네.
근데 권성동 의원 차량에서 휴대전화 한 대를 확보를 했거든요.
와.
네.
근데 이 휴대전화가 권성동 의원 보좌진 명의로 되어 있는 건데 지난해 12월 중순경부터 아까 그 윤영호
어. 어.
네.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하고 여러 차례 연락한 내역이 남아 있었고요.
아.
실제로 윤영호가 특검 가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권성동에게 연락이 와서 통화했다. 이렇게 이미 진술을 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윤영호랑 통화한 내용만 있는 게 아니라 건진하고도 통화했더라고.
건진. 그렇습니다.
권성동이.
네.
야, 이거는
권성동이가. 야, 이거는 증거인멸의 정황이잖아. 말 맞추기 정황 맞잖아. 구속시켜야 되겠죠?
그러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상의 증거가 뭐가 더 필요합니까? 그러니까 저는 끝까지 우겨도 저는 구속을 피하기 매우 어렵다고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렇게 지금까지 보면은 그동안에 쌍권이라 그러고 뭐 찐윤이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윤핵관의 핵심으로 권성동, 장제원, 무슨 윤한홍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이철규.
철규.
권성동이가 제일 많이 해먹고 제일 셌던 것 같아. 보면은.
아.
경찰 인사 같은 것도 보면은 그 이철규가 경찰 출신이니까 이철규가 많이 관여했을 것처럼 보이잖아요.
음.
권성동이한테 많이 했다는 거거든.
아.
아니 그 왜냐하면 권성동이가 힘센 자리를 다 했어요.
뭔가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 이후에 원내대표만 두 번을 했고 나머지 그 원조 윤핵관들은 윤한홍 같은 사람은 뭐 보직을 갖고 활동했던 건 아니잖아요.
음.
윤한홍 오히려 밀렸잖아요. 그러니까 체리따봉 받은 거는 권성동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좀 밀리기도 했고. 그러니까 그래서 권성동이 저는 뭐 관여한 바로 타지면은 저기는 거의 범죄 비즈니스 패밀리, 범죄
그렇죠.
네.
패밀리의 일원으로 봐야 됩니다.
그렇죠. 윤영호 씨가 권성동한테 1억을 줬든 10억을 줬든 저게 대통령을 위해 써달라고 했는데 권성동이가 저 윤석열이나 김건희한테 줬을까요? 저 절대 줄 사람 아니거든.
아, 권성동이.
지가 먹고 윤석열 위해서 한 거다라고 해서 저 김건희한테 알려주면 큰 싸움 날 거야 이제.
아. <laughs> 그렇게 많이 받았어요?
중간에서 밥 빼먹었다고.
아니
<laughs>
<laughs>
본인이 슈킹했으면 형량은 훨씬 올라가죠.
그럼.
자기가 다 먹었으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저는
예, 좋죠 그거는.
네.
오늘 출석할 때 권성동이 저렇게 한 푼도 안 받았다 그러길래 저는 한편으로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럼요.
예, 저게 구속되기 딱 좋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느껴져가지고.
아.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에는 권성동이가 죄를 지은 혐의가 아주 짙은데도 아주 그 한 끗 차로 풀려나고 한 끗 차로 풀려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제 이자도 이제 노후가 이제 안 좋다.
필요하대.
특검이 아주 지금 친절하게 조사하고 있을 거예요. 아, 그러셨어요? 네. 아, 한 장 빈대떡이요?
아,
아.
네. 이렇게 딱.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이것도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 권성동이가 이렇게 죄 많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와중에 또 새로운 죄가 또 나왔어요.
이렇게 새로운 게 많아.
불법 증여 의혹이 또 터져버렸습니다.
권성동 아들이 있습니다.
예.
아들.
그 아들이 2016년 10월에 권성동 의원 친동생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들 입장에서는 작은 아버지죠.
예, 예.
네네.
그 작은 아버지하고 그 권성동 아들의 그 여동생하고 함께 서울 강남구 개포동에 있는 아파트를 사거든요.
재건축.
예. 근데 이게 12억 4,500만 원에 사는데
그러니까 진짜
음.
이게 살 때 좀 이상하게 삽니다. 작은 아버지가 지분의 그 50%를 가지고요.
예.
음.
그리고 권성동 의원 아들, 딸이 각각 25%씩 가집니다.
음.
그러니까 5대 2.5대 2.5인데
네.
작은 아버지라는 게 권성동 동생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권성동 내 작은 아버지예요.
권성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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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이에요.
동생입니다.
예.
동생이지.
예.
권성동의 동생.
근데 이게 세입자 전세금이 6억 5천만 원이 있었거든요.
쌈 나겠네 그것도.
그러니까 이게 12억 4,500만 원이니까 차액 6억 정도 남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이거를 세 명이 또 지분에 따라 분담을 해가지고 권성동 의원 아들이 내는 건 1억 5천만 원 정도 이제 부담을 하는데 그때 당시 대학원생이었대요.
갭.
음.
그래서 가지고 있는 현금이 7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네.
어떻게 이 돈의 출처
나머지.
1억 5천.
이게 지금 1억 5천이 명확하지 않다는 거고 실제로 뭐 증여라든가 이런 게 하면은 통장에 이게 거래가 이렇게 남아야 되잖아요.
네, 없어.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1억 5천에 대한 출처가 전혀 없고, 이거는 그러면은 그냥 불법 증여하고 세금 안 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 권성동 의원 아들이 이 집에서 세입자로 들어가서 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아까 12억 4,500만 원 정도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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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아파트 매물 시세가 33억이 넘습니다.
와.
네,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또 해야 돼. 이게 이제 불법 증여 의혹이 하나 터졌습니다.
네.
요거 이제 세금 탈세한 거죠. 탈루한 거죠. 근데 이게 아파트가 이제 33억이 됐어.
네.
왜냐하면 이게 산 이유가 재건축 재개발 때문에 산 거야.
그 기대감을 가지고 예.
그 기대감으로 투기한 거란 말이야. 그런데 이 권성동이가 이 아파트 건너편에 자기 명의로도 또 아파트를 사놨어요. 이 재건축 재개발 이슈가 있으니까 마찬가지야.
어. 거기도 마찬가지로?
그랬던 권성동이가 지가 원내대표 시절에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해야 된다고 엄청나게 주장을 많이 했어요. 이거는 이해충돌이죠.
어, 그러네.
정말 나쁜 권성동의 그때 이해충돌 발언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건설 경기 살리기가 곧 내수 경기 살리기이자 민생 살리기입니다. 건설 경기 회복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재건축과 재개발입니다. 정부 여당은 작년 88 공급 대책을 발표한 이래 재건축 재개발 촉진법 제정을 추진해 왔습니다.
아유, 저 진짜 씨.
건설 경기 회복과 부동산 시장 안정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핵심 민생 법안입니다. 조속히 통과가 필요한 법안임에도 야당은 서울 수도권 특혜법, 강남 부자 특혜법 운운하면서 차일피일 논의를 미루고 있습니다.
야, 진짜 뻔뻔하다, 뻔뻔해.
야, 뻔뻔. 뭐니 뭐니 해도 재개발 재건축?
아,
근데 이거 안 좋은 거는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아빠 찬스, 탈세, 불법 증여, 또 거기다가 뭐 지금 아파트 이해충돌, 뭐 모든 게 지금 다 집약돼 있는.
그렇죠. 이해충돌. 진짜 나쁜 정치인이야.
아, 그래서 저는 권성동 같은 사람 진짜 저렇게 탐욕이 그득그득한 사람이 공적인 걸 가지고 다 본인 이익을 위해서만 저렇게 국민들의 정말 등에 빨대를
아,
그러니까 저런 자들은 진짜로 정치하는 보람을 진하게 느끼는 거죠.
꽂고 산 거니까요. 아,
아, 저럴 때.
말 하나 행동 하나가 다 돈이 되잖아.
아 그러네.
얼마나 좋아.
그러네.
우리 같은 사람 말 하나 행동 하나가 다 전과가 되는데 쟤는 돈이 돼.
진짜 국민들 피눈물 흘리는 거예요, 진짜.
<laughs> 진짜 그러네. 그러니까 정말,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정치인의 행태를 갖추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영화에서 보던 가장 나쁜 정치인 캐릭터, 나는 진짜 권성동 같아. 저러고 나서 또 골프 치러 가고 이런 것도 너무 영화
그러니까.
영화 캐릭터 권성동이라고 얘기하면 김기현이랑 서운해할 사람 많을 것
캐릭터야.
그러니까 저는
같은데.
아 그래?
홍준표가 1등인데 아직까지 제 마음속에는 1등인데.
아이고, 뭐 이렇게 각축전이야.
서운해할 사람 많지.
근데 뭐 권성동은 지금 굉장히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 아 알았어.
요 정도면은 굉장히 선두권이에요.
아 네. 아 단정 짓진 않을게. 아, 죄송합니다.
예, 조금 열어주세요, 그거는.
예, 예. 아, 순위는 다음에 연말에 매기겠습니다.
아이, 또 떠오르는 태양 장동혁도 왜 무시하고.
네. 아니, 죄송합니다.
그게 다.
네. 아, 연말에 매기겠습니다.
연말에. 저 홍준표 아직까지는.
야, 이렇게 반발이 심할 줄 몰랐네.
예.
<laughs> 야, 그 만약에 저거 됐으면은 재건축하고 한다고 발표가 됐으면은 아까 얘기한 권성동 아들 집이 지금은 33억인데 더 오르는 거죠?
네, 고맙습니다. 계속 모르겠죠.
계속 올라.
아들이 심지어 로스쿨 다닐 때 저거 샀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지금 변호사는 됐다는 거잖아.
그건 뭐 모르겠습니다.
뭐 됐는지는 모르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언론 보도에서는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대학원생이 어떻게 자금을 조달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다 이거는 불법 증여 내지는 아빠 찬스로 한 거죠.
아니 저런 소리 들으면 진짜 불끈불끈 내가 진짜 이렇게 살지 말고 권성동이 양자나 들어갈 걸 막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 아이씨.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지금.
아, 주진우 아들 부러워하다가 이제 권성동 아들 부러워. <laughs>